안녕하세요. 일드림 사회적 협동조합 주간 일자리 뉴스입니다. 삼월 셋째 주 고용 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주 홍익종합관리에서 풍림아이원 아파트 정기과장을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으로는 육십삼 세까지이며 근무는 계약직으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월 급여는 삼백삼십이만 원입니다. 정읍 산내면 들꽃마을 요양원에서 간호조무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자격은 육십오 세까지로 근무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로 주 오 일 근무입니다. 급여는 이백일만 원입니다. 전주 라온재가 노인복지센터에서는 재가 요양보호사로 함께 일하실 분을 모집합니다. 자격 연령은 제한이 없으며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로 시간은 오후 한 시부터 오후 네 시입니다. 급여는 시급 만 이천백 원입니다. 전주 집현전 어린이집에서는 주방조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으로는 육십육 세까지이고 근무 조건은 주 오 일 근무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시간제입니다. 급여는 월 육십삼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삼월 셋째 주 고용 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일드림 사회적 협동조합에서는 모두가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일자리를 발굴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북노인 일자리센터에서는 전북 지역 시니어들을 위한 바리스타 자격 취득 일 차 교육과정을 실시합니다. 시니어들의 바리스타 자격과정을 통한 전문기술 습득으로 시니어 바리스타를 양성하여 보다 더 좋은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오 회에 걸쳐 이론과 실습 교육을 마친 뒤 자격시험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번 삼월 십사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커피 기초 이론을 시작으로 삼월 십육일과 이십일일은 우유 스티밍과 카푸치노 제조, 삼월 이십삼일은 자격시험 대비 실기 실습을, 마지막 날인 삼월 이십사일은 바리스타 이 급 자격과정 실기시험을 봅니다. 바리스타 자격취득 교육과정을 통해 시니어 전문가 양성을 위한 바리스타 자격과정 교육에 도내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전라북도 노인 일자리 협력망 구축 사업을 위한 노인 일자리 협의체 일 차 간담회가 전북노인 일자리센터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그동안 노인 일자리 사업에 부족했던 정보 공유와 운영을 위한 활성화 방안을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유기적으로 협력 체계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마련된 회의는 전라북도 노인 일자리 장우철 센터장을 비롯해 담당 공무원, 사업수행기관 담당자 등 아홉 개의 각 기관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지난해 사업에서 발생한 문제점의 보완 방안을 모색하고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들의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한 대응 방침과 전라북도 노인 일자리 활성화를 위한 사업 개발 등을 논의했습니다. 감사합니다.